밖에 열고 음. 마진출하고. 보통 여기 있는 병을 먼저 여는데, 그냥 병 졸 안 열고요. 졸 열어도 돼요. 지금 열고 싶으면 열어도 되긴 하는데, 이 졸을 여는 거는 공격적인 수라기보다는 약간 수비적인 수가 돼가지고 좀 열지 말고 상대가 먼저 열게끔 놔두세요. 그냥 사진출, 궁비 틀고. 자, 지금은 이렇게 와서 합, 합조를 해버리면 병을 이렇게 붙인다는 얘기인가? 그런 얘기인가요? 일단은 잡고. 자, 끼우면은 포 넘겨서 살려야죠. 일단 잡고. 자, 차진출. 대차죠, 대차. 아, 아, 그러네. 큰일 났네. 큰일 났네. 큰일 났어. 음. 일단은 장군. 음. 아, 이거 음. 일단 잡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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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군. 아, 어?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, 이거. 지금 제가 왜 고민하고, <laughs> 왜 고민하고 있냐면요. 장군 부르고 난 다음에 궁을 내릴 수밖에 없는데 차가 이 자리에 끼우는 수가 너무 무서운 수예요. 너무 무서운 수라 가지고 그것 때문에 고민하고 있긴 한데, 포 달라고 하죠 그냥. <clears throat> 자, 장군을 부르면은 다시 장군. <laughs> 다시 장군. 외통수가 안 나와서 지금 장군 부르고 끼웠을 때 이거를 조심해야 돼요. 여기까지 해놔야겠네요 그냥. 자, 이렇게 달라고 하고 지금 장군 못 부르게 해야 되거든요 이 자리. 자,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오면은 대를 한다 그런 얘기네. 어? <clears throat> 가보죠. <clears throat> 자, 포가 넘어가면 그냥 차가 잡아도 되죠. 잡아도 되고, 지금은 마가 이렇게 가려고 하는 건데 갔을 때 어떻게 대응할까요? <clears throat> 자, 포가 넘어가도 안 되죠. 넘어갈 수 없어요. <clears throat> 자, 포 넘기면 <clears throat> 이 자리요? 이 자리. 자, 사 넣고 오죠. 사 일단 넣고. 자, 차가 옆으로 가면 <clears throat> 마가 들어가서 이 차 죽어요. 차, 이제 차는 여기 삼 줄 라인에서 벗어날 수가 없죠. <clears throat> 벗어날 수가 없고. 저는 다음 수는 궁 내리고 포가 넘어왔다가 이렇게 끝내려고 하는 건데, 내리고, 자, 밀면 이렇게 쉬워가지고요. 차가 도망가겠죠. 차 도망가야죠. 죽으니까. 이 정도 가지 않을까 싶어요. 막아 들어가서 외통수. 정당기면 상장군, 정당겼을 때 외통수. <clears throat> 자, 이거는 그냥 차가 죽었죠. 이거는 차가 죽었고, 이렇게 당겨야죠. 이렇게 당기셔야 되는데, 뭐야? 가진데. <clears throat> 지금 이거 잡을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이거. 자, 장군 불러도 되고요. 아니면은 포장 불러도 되고. 마무리 하죠. <clears throat> 자, 조금 더 다른 변화수 보면, 변화수 좀 볼게요. 자, 지금은 상대가 이 자리로 가야죠. 이 자리로. 이 자리로 가야 되는 건데, 막아 나가면은 병을 당기는 수밖에 없잖아요. 그죠? 지금 상장군을 부르면 차로 잡든 병을 이렇게 할 수는 없죠. 외통수가 되니까. 궁이 가면은 이렇게 외통수가, 이렇게 오는 거는 의미가 없죠. 이거는 이렇게 외통수가 되고. 그래서 <clears throat> 어떤 식으로든 간에 한 나라가 손해예요. 손해.